급격히 늘어나는 고령화 사회에 대해 걱정만 하고 계실 것입니까? 고령화 사회의 인생 이막 준비의 중요성이라는 주제를 통해 삶의 두 번째 인생에 대비하는 중요성을 되새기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두 번의 막을 살게 됩니다. 첫 번째 막은 젊은 시절부터 중년까지를 포함하며 또 하나의 인생 무대는 은퇴 이후의 시기를 말합니다. 이제는 고령화 사회라는 새로운 시대에 맞춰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심층적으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매체에서는 고령 시기를 대비할 때 중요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가꾸는 것은 물론이고 사회적 네트워크도 중요하며 자기개발과 활동의 목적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두 번째 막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인생 후반전을 준비해야 하는 우리에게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은퇴의 시기가 다가올수록 우리는 더 많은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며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고령화 사회라는 변화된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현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준비와 계획에 대한 필요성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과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에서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사이트를 얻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의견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고령화 사회와 인생의 두 번째 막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